안녕, 내 이름은 아이엘. 리누아를 다스리는 아스트리스 왕가의 황녀야. 주변에선 날 라이트링커라고 부르기도 해. 메이플스토리 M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신규 직업이지. 지금부터 내 이야기를 들려줄게. 난 시아 아스텔, 에릴라이트를 잇는 메이플스토리 M의 세 번째 오리지널 캐릭터야. 왕족의 황녀. 처음 연출하는 컨셉인 만큼 아트 디자인에 많은 고민이 있었어. 고풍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는 동시에 빛의 궤적을 이용하는 라이트링커의 직업적 특성도 녹여내야 했거든. 화이트와 골드를 기반으로 복식 속에 금장 장식과 고급스러운 문양을 포인트로 주었어. 그리고 소매 끝이 딱 떨어지는 코트를 선택해 전투에 방해가 되지 않는 의상 컨셉을 연출했어. 이곳은 우리 아스트리스 가문이 다스리는 곳, 빛나는 강의 도시 리누아야. 이엘로에서 가장 눈부시게 발전한 별이지. 여기는 빛의 강 테일론. 리누아를 이해하려면 반드시 알아야 할 이름이니 꼭 기억해둬. 아루, 에루, 또 장난치네? 니야, 얘네 좀 어떻게 해봐. 내 이름은 원래 아이엘이 아니었어. 왕가의 첫째를 선택해야 했던 펜듈럼이 둘째인 날 선택하면서 운명을 역행했다는 비난을 받게 돼. 결국 난 아스트리스 가문의 명예를 실추했다는 이유로 원래 이름인 이안 아스트리스를 잃게 되지. 하지만 사람들의 맹목적인 믿음이 진실이 아님을 깨달았고 스스로 운명을 선택하기로 결심했어. 이클립스 펜듈럼을 통해 빛과 연결되며 내 한계를 넘어서는 성장 서사를 기대해줘. 시아와 에릴, 그리고 나 아이엘이 함께하는 샤인 이야기가 펼쳐질 거야. 내가 pendulum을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줄게. 그리고 6차 오리진 스킬! 다들 기대해. 꽤 멋진 모험이 펼쳐질 거야. 메이플스토리M IL 업데이트.